오늘 해볼 것은 다항식의 곱셈 정리를 셀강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다항식의 곱셈 정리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고, a 빼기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A 더하기 b, a 빼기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ab 빼기 b제곱 꼴로 나오기 때문에 a제곱 빼기 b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삼 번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x 플러스 ab 꼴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a 더하기 b의 x 더하기 ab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사 번 ax 플러스 bcx 더하기 c는 a 더하기 c가 아니라 acx제곱 더하기 adx 더하기 bcx 더하기 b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acx제곱 플러스 ad 더하기 bcx 더하기 bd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오 번은 x 세제곱 플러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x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c 더하기 cax 플러스 abc로 나타낼 수 있고, 그 아래 것은 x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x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c 더하기 cax 빼기 abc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육 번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로 나타낼 수 있고, 칠 번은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나타낼 수 있고, 팔 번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a 마이너스 b a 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구 번은 잘 모르겠고, 그 문자가 두 개인 곱셈 공식의 변형을 변형으로 하겠습니다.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될 수도 있고 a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아, 이에이비입니다. 이 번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기 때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 아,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 삼 번은 a 더하기 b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비 더하기 마이너스 삼에이비 곱하기 a 더하기 b로 나타낼 수도 있고, 만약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라면 a 빼기 b의 세제곱 플러스 삼에이비 a 빼기 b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사 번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문자가 세 개인 곱셈 공식의 변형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고, 이것은 이 번은, 이 번은, 이 번은 잘 모르겠습니다. 삼 번은 이분의 일 괄호하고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a의 제곱 괄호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밑에 것은 이분의 일 플러스 b의 제곱 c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시면 될 거고, 마지막 일, 이 번은 위에 했기 때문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